우리 다음 순서는 보수우파의 강력한 스피커 2030 세대를 넘어 4050 세대를 깨우고 있습니다. 그라운드
그라운드씨 그라운드씨 그라운드씨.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성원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와!
여러분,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전국에서 부산에서 대한민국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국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저 빗물 때문에 말썽이네요, 화면이.
오늘 시작하기에 앞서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괜찮죠?
네.
첫 번째 싸우자입니다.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여러분, 우리 대통령 누구입니까?
윤석열!
더 크게 대통령 누구예요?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제2의 6.25 전쟁 우리가 승리한다라는 메시지를 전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2025년 2월 1일 장차 대한민국 역사책에 어떻게 기록될 것입니까? 대한민국의 주권과 대한민국의 자유와 대한민국의 정의가 반국가 세력으로부터 위협을 받고 있지만 윤석열 대통령과 애국 시민들이 하나가 되어서 마침내 승리하게 됐다라는 그날로 기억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의 역사의 페이지 중에 가장 중요한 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을 위협하는 선관위, 중국 공산당, 민주당, 민노총, 기가 반국가 세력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을지라도 우리는 반드시 이기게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나라입니까? 어떤 민족입니까? 우리의 위대한 국부 우난 이승만 대통령이 전 세계가 공산화되고 있을 때 안 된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다! 안 된다! 우리는 유상무수 유상분배를 통해서 토지개혁을 해서 신분제를 타파할 것이다!
우리는 공산주의 노예가 아니요 자유인이다라고 외쳤던 분입니다.
맞습니다!
그거를 통해서 토지개혁, 교육개혁, 대통령 직선제, 반공체제, 한미 상호방위조약을 통해서 이 나라의 위대한 주춧돌을 세웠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후에 박정희 대통령, 이 나라의 산업화의 1등 공신, 모든 나라가 사회주의 경제할 때 시장경제 체제로 가야 된다고 외쳤던 영웅, 그 결과로 박정희 대통령 덕분에 대한민국 경제성장 50배 성장, 아프리카 가나보다 못 살던 이 나라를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네, 용님 맞습니다. 전부 해체해야 되고 전부 바꿔야 된다. 감사합니다. 화면이 뭐야 이게.
지금 대한민국과 북한의 경제 규모가 몇 배 차이인지 아십니까? 무려 60배 차이입니다.
와!
1970년대에 북한보다 못 살았던 이 나라를 온갖 수모와 욕먹으면서 가면서 공산주의자들과 김일성과 중공과 전쟁해 가면서 이 나라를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는 우리 손으로 무기 하나 못 만들던 나라에서 이제는 폴란드로, 동남아로, 중동으로 무기를 수출하게 되었고, 우리가 전력 하나 없을 때에 이승만 대통령은 선구안을 갖고 원전에 투자하여서 지금 이 나라 어떻게 됐습니까?
공수님 맞습니다. 부산의 힘을 제대로 느끼네요 오늘. 부산 시민은 위대합니다.
세계 원전 최강국이 되었죠?
네!
에!
체코를 비롯한 원전을 필요로 하는 곳에 전 세계에 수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윤석열 대통령 어떤 분입니까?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 박정희 대통령의 시장경제, 반공, 자유라는 가치를 갖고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건국하기 위해서 목숨을 건 대통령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더 크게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그러나 이 대한민국의 찬란했던 과거를 뒤로하고 이 나라 얼마나 큰 위기 속에 있습니까? 첫 번째 안보 위기입니다. 중국 공산당이 이 나라의 언론, 이 나라의 여론, 이 나라의 산업, 이 나라의 법조계, 이 나라의 정당까지 중국 공산당의 영향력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2018년부터 2022년까지 우리나라의 기업 기밀이 무려 100건 가까이 중국에 유출되었는데 이 빌어먹을 민주당이 중국 공산당 간첩 못 막게 간첩법 개정을 반대하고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저거들이 간첩일
이 나라의 민주당은 중국 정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이 나라의 정부 요원들이 그 명단이 중국에 팔려나갔어요. 모조리 숙청당하고 강제귀국하고 수십 년간 우리나라가 쌓아온 휴민트 네트워크가 한 방에 박살이 났습니다. 간첩 때문에. 근데 그 간첩을 간첩죄로 기소도 못해요. 이게 나라입니까?
아닙니다!
이런데도 간첩 처벌 막는 민주당은 해산하라! 해산하라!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이 나라의 군사 기밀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군사 기밀이 계속해서 유출되고 있습니다. 1년에 이 나라의 방산기술을 해킹하기 위해서 중국 공산당이 최소 몇 회 해킹 시도를 한지 아십니까? 3,000건입니다. 3,000건! 이 나라의 기업기밀, 이 나라의 군사기밀, 이 나라의 휴민트, 이 나라의 언론, 정당 중국에 팔려나가고 있는데 이 민주당은 도대체 정체가 뭐길래 이런 짓을 한단 말입니까? 다시 한번 민주당은 해체하라!
해체하라!
민주당은
해체하라!
그 다음에 두 번째 위기입니다. 나라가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을 때 수사기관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간첩 잡아야 되죠, 그죠?
네!
북한 간첩 잡아야 되죠?
맞습니다!
이 나라의 경찰, 근데 지금 누구를 체포했습니까?
국민!
간첩 잡자고 하는 대통령을 체포하고 간첩들은 내버려두고 경찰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대통령을 단 한 번도 대질신문하지 않고 쓰레기통 같은 수사 내용 갖고 얼치기 기소한 검찰! 검찰은 각성!
각성하라!
헌법재판소는 정상입니까?
저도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문형배 재판, 에? 이 사람 업무 시간에 독후감 88건, 그 안에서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요.
다시 올리게 하고 편집해서 따로 올릴게요.
과거 발언 뭐가 있어요? 유엔군은 이 땅에 왜 왔을까? 이딴 발언이라고 앉아있습니다.
미친놈!
우리법 연구의 판사들이 온 사법기구를 장악한 이때에 요약하면 뭐예요? 이 나라 전례 없는 위기를 맞았습니다. 이 나라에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이 어떤 걸 만들었어요? 철강, 조선, 반도체, 전자 다 만들어 놓고 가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잘 나가는 산업도 이제는 중국이 모조리 끝자리에 다 차지했어요.
이 나라 이제는 먹거리도 없어지고 있는 겁니다. 인구도 없어지고 있어요. 자살률 1등이에요. 이혼율 1등이에요. 낙태율 1등이에요. 그러면 이때에 남은 건 무엇입니까? 남은 건 무엇입니까?
초전도체.
국민입니다.
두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자리에 크리스찬 분들이 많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남은, 하지만 가장 강력하고 가장 실제적이고 이 위기를 한 방에 역전할 수 있는 그 능력 누구로부터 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 모든 시스템, 이 모든 대한민국의 가치와 자랑이 무너진 이때에 오직 하나님만이 이 땅을 새롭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 와서 부산에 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예상하던 인파보다 너무나 많은 인파가 여기 뒤쪽에, 좌측에, 앞쪽에 부산역을 둘러서 누구도 이길 수 없고 누구도 막을 수 없고 누구도 저지할 수 없는 위대한 애국 시민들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을 보는데, 제가 민주당 이재명한테 선포하겠습니다. 민주당 보고 있나?
보고 있다!
저를 따라 외쳐주십시오. 판 뒤집힌다!
판 뒤집혔다!
판 뒤집힌다!
판 뒤집혔다!
이재명 보고 있나? 여러분, 민주당이 저를 내란 선전죄로 고발했습니다. 저는 당당하게 선포합니다. 나를 고발한 이재명, 전용기, 박찬대 누가 됐던 간에 이 자리에 나와!
네, 제가
나와!
당당하게 나랑 토론하자!
성원 대표님 연설 들으니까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누가 반국가 세력인지, 누가 내란 세력인지.
버퍼가 걸려도.
여러분, 유튜버를 비롯한 일반 국민들 왜 고발하고 있는지 아세요? 민주당이? 그들에게는 진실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들에게는 진실이 없고 오직 진실을 외치는 국민들을 겁박하는 전체주의적인 도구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러나 제가 희망을 보는 것은 대통령 지지율 계엄령 이후에 17%까지 떨어졌는데 가장 최근 가장 높이 올라간 지지율 몇 프로입니까? 52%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상황 어려워도 낙동강 전투를 기억합시다. 지금 우리가 계엄령 이후에 많은 나쁜 소식이 있지만 낙동강 전투, 이 부산을 둘러쳐서 대한민국을 지켰던 그 전투 일어나기 전까지 지금처럼 연전연패였어요. 3일 만에 당시에 수도 함락되고 그 다음에 미군이 상륙을 해서 7월 5일에 오산에서 북한군과 전투했지만 그래도 패배, 제 대전에서 패배, 대구에서도 패배, 심장에 못 박히는 소식이 지금 우리에게 들리는 것처럼 6.25 전쟁 낙동강 전야에도 상황이 똑같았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선배 세대들이 포기했습니까?
아니야!
죽기까지 싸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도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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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는 지금 판이 뒤집혔고 우리가 역전을 하고 있다 봅니다. 낙동강 전투처럼.
맞습니다!
왜냐? 제 다음에 나올 분이 누구죠? 전한길 선생님이에요. 공무원의 아버지, 2030의 멘토, 이 나라의 성실의 아이콘, 양심의 아이콘 전한길 선생님까지 참전하고 뿐만 아니고 누가 깨어나고 있어요? 청년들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여 일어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청년들이여 일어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청년들이여 일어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이제는 그 탄핵 노래 부르던 조선일보도 눈치채고 우리 쪽으로 건너오고 있어요. 이 흐름은 민주당이 주도하는 것도 아니요, 국힘이 주도하는 것도 아니요, 사법부가 주도하는 것도 아니요, 우리 국민이 이끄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기 우리 기독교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이 나라 위기 고비고비마다 항상 기도하는 손길이 있었습니다. 한국전쟁 영토의 95%가 날아가는 그 순간에도 부산에서 말이죠, 기독교인들이 손을 모으고 회개하고 주여, 이놈의 죄 때문에, 이 민족의 죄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고통받고 전쟁이 일어났사오니 주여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한국전쟁의 이청상륙작전이 성공하고 공산주의자들을 이 땅으로부터 몰아내게 됐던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백척간두의 나라의 위기 가운데에 한국교회여 침묵하지 말고 목소리를 외칠지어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따라해주세요. 깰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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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이기자 싸우자 외치겠습니다. 이기자!
이기자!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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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와!